안녕하십니까, 산마니아. 먼저 그 열 점을 보냈다 그랬죠. 어, 열 점을 보냈다고 해서 이제 물건이 오면 여러분한테 올려드린다고 약속을 했었는데, 자, 여기 이제 원석이 이제 원석을 보내서, 와, 여러분 이거 조명 하나도 안 비친 겁니다. 지금 이 안에 실내에 어, 조명 하나 없습니다. 저 바깥에 햇빛에 약간 비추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일부러 그렇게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자체의 빛깔이 얼마나 좋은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원석 보낸 데에서 여기 깨진 부분까지 다 보내왔어요. 그거 하고 나서 그 열 점입니다. 열 점인데 요거는 다 이제 그 이 원석에서 깨진 거지 온 거고요. 요거는 원석에서 깨진 거 온 거고요. 어, 실질적으로 이제 그 이 열 점 중에서 아, 아홉 점을 보냈죠. 근데 열 개가 남았습니다. 여기 장미, 요 장미석에서 두 개가 나왔어요. 그 이외에는 요거는 어 이제 여기 크리스탈 원석 요 자체입니다, 여러분. 한번 이거는 이제 거기 보석 상에서 어 가공을 해서 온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참 여기서 특이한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요것도 블랙하고 블랙톤하고 청색 톤, 그 하늘색 청색 톤이 약간 들어가 있는 어, 어, 색이지만 요거 한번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저는 이거 블랙인, 블랙 다이아인 줄 알았어요. 블랙 다이아. 근데 이 색이요, 블랙과 아, 이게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이거는 그게 나만의 보석. 이게 참 이게 그 먼저 말한 그 색깔 잘 나오고 강도 괜찮은 게 나오고 있죠. 자, 여러분 이게 한번 보세요. 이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겁니까? 난 이런 색깔, 그 다음에 누가 보면은 꼭 그 안에다가 뭐를 집어넣은 것처럼 이렇게 뭘 꼭 집어넣은 것처럼 이렇게 어, 색깔을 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하늘색도 있고, 물론 이 꽃감 색깔도 있고 그렇지만은, 저는 오늘 여기에 최고의 메인을 둔다 그러면은 요 두 점을 보겠습니다. 두 점. 이렇게 두 점을 보겠습니다. 이 색상은 완전 블랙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레이도 아니고 참 희한합니다. 그 다음에 나무 뭐 나름대로의 다 이렇게 특징이 있어요. 어, 나름대로의 특징은 다 있어요. 특징이 다 있는데, 아, 참 오묘합니다. 여기에 크랙이 간 것 같지만 이게 여러분 크랙이 아니에요. 무늬입니다. 무늬. 이거 크랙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크랙이 아니에요. 크랙 간 거는 거기서 해주질 않아요. 요게 무늬입니다. 무늬. 안에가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맑고 깨끗한 것도 중요하지만, 아, 요런 또 무늬가 들어가서 줄무늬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또 생긴 요런 또 경도가 거의 뭐 경도가 구에서 십, 어, 또 그 전, 그, 그, 우리가 이제 그 강도라 그러기도 하고 뭐 그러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이 가공을 할 수 있는 거는 경도나 전도가 없는 것은 절대 가공을 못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게 이제 하나의 이제 불빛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그 일종의 이게 불빛을 봐, 봐도 투과나 뭐 투명도라든가 이런 거는 아주 뭐 말할 거 없어요. 깨끗하게. 근데 여기 잘 보세요. 여러분 여기 잘 보세요. 여기 블랙인 줄 알았잖아요. 그런데 여기 청색 무늬 들어간 거 보세요 한번. 참 그레이 색깔 들어간 거 보세요 한번. 참 요런 게 요런 게 어떻게 나올까? 이건 자연 자연 원석 아니면은 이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거 사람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요게 최고 걸작품입니다. 여기 지금 뭐 요런 것도 있지만 오늘 요 색깔 한번 여러분들 잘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검었죠? 검해 보이죠? 참, 근데 빛을 보면요, 아주 은갈치 색깔과 청색과 같이 어우러져 있는, 아, 요거 교묘합니다. 요거 진짜. 아, 이런 게 보석 아니면 어느 게 보석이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다이아몬드, 사파이어가 필요 없습니다. 이런 아름다움을 짱돌에서 창출해냈다는 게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여러분? 제가 제 자화자찬한다고 해서 나무라거나 욕해도 좋습니다. 어차피 나 돌에다 미쳤으니까. 난 돌에 미쳤으니까. 미치지 않으면 이거 하겠습니까? 돈 들여서? 제가 우리나라 국내에서 최초로 이제 일단 이 갤러리를 하나 이제 개설을 할 거고요. 이 짱돌 보석거리를 하나 제가 만드는 게 꿈입니다.
왜 원석을 그 세계에서 그 매수천억 들여가지고 왜 원석을 수입해 옵니까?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짱돌도 많은데. 아, 거기서 돌이에요. 돌 주워서 수출하는 거예요. 근데 왜 우리나라는 그걸 못했다는 얘기죠. 다 돈지랄하느냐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거 잘못된 거예요. 그걸 다 깨버리고 싶어요. 그 보석상인이 뭐니 정직하지 못한 사람들 지금 크리스탈 다 죽었습니다. 오십 퍼센트 거의 이제 지금 사십 퍼센트 이상 죽었지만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거래도 안 될 겁니다. 이제 앞으로. 너무 장난질을 많이들 했잖아요. 그 저 내가 아는 사람만 해도 어, 결혼 반지로 천만 원 돈 되는 걸 예물을 했는데 지금 가다 팔라니까 이백도 안 준대요. 어? 그게 뭔 소리입니까? 뭐겠습니까? 다이아가 지금 어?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팡팡 찍어내는 것도 아닌데, 자, 거기에 영향을 받는 게 뭐냐면 인조 다이아가요, 지금 어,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육안으로 판정 내릴 수 있는 사람도 없고요. 삼십분의 일 가격도 안 돼요. 그런데도 진짜 다이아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 누가 진짜 다이아 진짜 사겠습니까? 자, 근데 자, 여러분, 이 짱돌에서 나오는 이런 보석, 아, 이게 보석이라고 저는 생각하니까 뭐 여러분이 믿거나 말거나 이런 게 보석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다이아라도 안 긁히고 자, 가공할 수 있다는 거는요, 전도율이나 강도가 그만큼 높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 받아주지도 않고 가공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것만 인식하면 돼요. 여기다가 뭐 경도 찍고 뭐 무슨 측정기 찍고 다 갈아요. 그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요. 아, 뭐 다이아로 살짝 긁고 뭐 꽉 긁고 뭐 거기에 따라 틀릴 거고, 측정기 또 조정해 놓으면은 어, 팔백 개 안 나가는 거 이십이까지 올라갈 수도 있겠죠. 저는 그런 거 원하지 않아요. 앞으로 측정기니 이런 거 되지 않겠습니다. 저는 가공될 수 있는 거 내가 일 차, 이 차 실험해서 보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올 겁니다. 그리고 제 꿈은 다양한 우리나라 지구상에 대한민국에서 나오는 짱돌, 세계에서 나오는 보석 못지않다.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계속 찾아다닐 것이고요. 새로운 것을 계속해서 창출해낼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여러분들도 희망 가지시고 내깔에 가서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이상한 돌 있으면 주워서 사진이라도 보내주십시오. 감정해 드리겠습니다. 뭐 까짓 거 아니면 말고 기분 좋고, 그렇죠 여러분? 아우, 뭐 저는 뭐 이걸로 만족하는 사람이니까. 그 다음에 이거를 영리 목적으로 하진 마십시오. 어, 다이아. 자, 다이아가 여러 종류가 있죠, 여러분. 어, 인조 다이아도 있고 여러 가지. 그래서 여기서 하나를 더 놨어요, 여러분. 요거 인조 다이아인데요. 이거 경도나 이제 요런 자체가 어, 십삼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요거. 근데 어, 이 근데 저 한 가지 내 말씀드릴게요. 요걸로 다 긁히지 않은 걸로, 요걸로 긁히지 않은 거를 보낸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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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깔을 한번 보세요. 자, 이거는 뭐 크리스탈 종류는 여러분 뭐 흔히 알겠지만은 질려요. 똑같아요. 인조나 뭐 똑같죠, 여러분. 이, 이, 이 다이아는 인조나 뭐나 번쩍거리고 뭐 은갈치 색깔이 나고 뭐 그래요. 그래요. 어, 아름다워요. 어, 인정해요. 근데 그렇게 비싸고 살 필요가 있겠습니까? 자, 이거는 뭐 빛이 안 납니까? 자, 이 각도에 따라서 이거 조명도 안 켜고 그냥 이런 상태에서 어, 여러분 얼마나 뭐 어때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인조 다이아 그 요 자체가 몇 돈이 나갈까요? 어, 아, 뭐, 어, 얼마나 나갈까요? 어, 자, 이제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요게 거기서는 팔 캐럿이라 그랬거든요. 팔 캐럿. 팔 캐럿이 일 점 육입니다. 팔 캐럿이 일 점 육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자, 요거 내려놓고, 자, 그러면 이 제가 요번에 이 크랙이 많이 간 것 같지만요, 절대로 깨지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거는 어, 물방울 식으로 만든 요거는 얼마나 갈까? 자, 올려보겠습니다. 오, 오 점 이. 그러면 팔 캐럿에 오 점 이니까 팔 캐럿에 일 점 오였으니까 이게 몇 캐럿 나갈까? 이십 캐럿이 넘겠죠, 그죠, 여러분? 자, 그러면 자, 아까 진짜 중요했던 거 있죠? 자, 여러분 비교해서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요게 많이 나갈까? 요게 많이 나갈까? 다이아가 원래 인조가 됐던 뭐했던 원래 무거워요. 무거워요. 자, 자, 무거운데 요게 좀 더 크죠? 그럼 요게 좀 무게가 더 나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경도나 전도율. 자, 그러면 아까 요 다이아, 인조 다이아는 일 점 육 그램, 일 점 육 그램. 자, 그러면 자, 요거 참 색깔 참 저는 아, 자, 보겠습니다. 오, 그죠? 일 점 구 그램 나가죠, 여러분? 정확하게 일 점 구 그램 나갑니다. 저거 이거 이거는 전자로 정확하게 재는 겁니다, 여러분. 일 점 구. 그러니까 조금 크기가 약간 크죠? 삼 그램이 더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정확해요. 자, 그러면 요거, 요거 비교를 할게요. 요거. 자, 그러면 거의 비슷한데 요 네모니까, 아, 네모니까 좀 더 클 수도 있고, 뭐 원형, 뭐 하여간 요거 한번 재볼게요. 자, 어, 봐요. 다이아가 일 점 육육 나갔어요. 일 점 육 그램. 그죠? 근데 요거 일 점 팔 그램 나가죠? 그러면 경도나 무게도, 자, 그럼 요거, 요게, 요게 조금 더 커요. 요게 조금 더 커요. 그죠? 자, 요거보다는, 아, 요거보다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그럼 요거 몇, 몇 그램 나갈까? 자, 이십일, 어, 이 점 일 나가잖아요. 자, 이게, 이런 게 바로 정확하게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야, 근데 그러면 이거는 얼마나 나갈까? 얼마나 나갈까? 아까 팔 캐럿짜리가 일 점 육 나갔으니까 이건 얼마나 나갈까? 오, 삼 점 팔. 삼 점 칠이네요. 어, 어, 정확하게 이제 요거를 데이터를 잡냐고, 어, 삼 점 칠이 맞습니다. 삼 점 칠, 삼 점 칠. 그러면 거의 일 점 육이니까 삼 점 이, 삼 점 두 배 반 정도 되겠죠? 그죠, 여러분? 어, 어, 그 정도 나갑니다. 자, 자, 요것도 그렇지만, 요거, 그러면, 요거. 하, 저 요거, 요거 색깔 참 희한합니다. 요게. 아, 무슨, 무슨 석회석에서 나오는 암석 같기도 한데, 이게 진짜 내가 그래서 요번에 보내길 잘했어요. 자, 요건 얼마나 나갈까요? 이 점 오 그램. 아까 일 점, 요 다이아가 일 점 육 그램 나갔었죠? 그럼 일 점 육 그램을 또 올리면 얼마나 나갈까요? 삼 점 사가 막, 어, 오, 사 점 영이. 어? 사 점 영 밖에 안 나간다고? 어, 사 점 영. 그럼 이걸 뗄게. 어, 이 점 오. 그러면 이거 일 점 오 밖에 안 나간다는 거예요. 그 여기 일 점 오 밖에 안 나간다는 거네요. 그러면 요게, 요게. 그죠? 일 점 오 밖에 안, 아, 정확하게 맞네요. 아, 정확하게 맞네. 일 점 육이 아니라 일 점 오 맞습니다. 예, 이 다이아가 일 점 오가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요 색깔. 하, 요거 참 오묘하죠? 자, 그러면 요건 얼, 아, 요건 얼마나 나갈까? 자, 오, 이 점 칠. 일 점 이가 더 나가죠? 일 점 이가 더 나가죠? 일 점 이가 더 나갑니다. 자, 크기, 그렇죠? 일 점 이. 어, 일 점 이가 더 나가니까 두 배는 안 되고, 어, 어쨌든 그런 식으로. 자, 요게 이 크랙이 같다고 생각하시는데요. 크랙이 가기는 했지만 절대로 깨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건 얼마나 나갈까? 자, 오, 삼 점 오 그램 나가요. 삼 점 오 그램. 어, 삼 점 오 그램 맞습니다. 이거 전자저울이 세 번까지 딱 해서 튀면 삼 점 오 그램 맞습니다. 이건 정확하게 삼 점 오 그램. 자, 삼 점 오 그램. 어, 여기서는 어, 최대한, 최대한, 어, 삼 점 오 그램에서부터 이 점 오 그램 이상 되는, 어, 이제 짱돌 보석입니다. 짱돌 보석. 자, 그러면 이 다이아, 이 다이아가 얼마일까요? 인조 다이아 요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릴게요. 요 인조 다이아는 십팔만 원 주고 샀습니다. 제가 십팔만 원. 이거 십팔만 원 주고 샀습니다. 그러다가 요쪽도 한번 갔죠? 여기 한번 갔죠? 인조 다이아도 나가요. 자, 요쪽에 살짝 갔죠? 요거 왜 갔냐? 내가 먼저 번에 짱돌 그 하나 긁다가 그냥 가버렸어요. 요거 요 옆에 구팅이가 그 위엔 간 적이 없습니다. 이쪽도 긁고 저쪽도 긁어도 간 적이 없습니다. 근데 요거 그때 짱돌 십, 경도 십 있는 건 너무 세게 확 긁었더니 이게 나가버렸어요. 바로 그게 그 원인이 됐던 애 새끼가 바로 요겁니다. 요거. 요거 율 하나 안 가죠? 색깔 참 특이하죠? 요런 게 다이아몬드. 난 저는 다이아몬드가 다른 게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저는 굳이 다이아몬드니 뭐니 이렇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뭐 다이아몬드 뭐 여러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건 아는데, 자, 그냥 해, 그냥, 그냥 이렇게 조명 없이 햇빛으로만 해도 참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근데 크리스탈은 요거 단일증이거든요. 크리스탈은 뭐 번쩍거리는 각만, 어, 각만 주면은 이 각대로 빛이 나는 거니까. 어. 근데 여기 우리는 삼십육 각밖에 못 줬어요. 이거는 오십팔 각입니다. 다이아는 오십팔 각을 준 겁니다. 다른 거는 우리가, 어, 십육 각서부터 삼십육 각밖에 주질 않았습니다, 지금. 근데 빛은 거의 왔다 갔다 하겠죠, 여러분. 자, 한번 보세요. 자, 다이아가 뭐 다른 거고 뭐 보석이 다른 겁니까? <laughs> 이런 게 보석이죠, 여러분. 앞으로 산마니아 이런 걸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다가갈 것을 약속드리고, 구독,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진짜 열성 우리 구독자 분명히 내가 선정해서 보내드린다 했죠? 구정 세고 나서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